반갑네, 인간이여. 나를 되념치 말게. 그저 오랜 친구 베엘제붑일세.
지옥 고객센터의 판데모니카라고 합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너랑 나랑 지금 바로.
인간이야? 진짜 인간이야? 같이 데려가줘!
이야, 대단하네. 또 골빈 빡대가리들이야. 너같이 못생긴 놈은 처음인데 지옥에서 뭘 하고 있어?
야, 하렘 꾸린다고 들었는데 나도 낄래.
하느님 맙소사, 살아있는 인간이 지옥에서 뭘 하고 있는 거죠? 흔치 않은 일이네요.
이야, 저 퍼즐을 풀었어? 끝내주는데.
이제야 만나네. <laughs> 넌 시련들을 통과하며 가치를 증명했어.
죄악의 기계에 시동을 걸어라. 시련을 피할 수는 없다.
자, 이 모습이 좀 더 편히 이야기를 나누기 좋겠지.